속보입니다. 공무원 면접시험이 변경됩니다. 아니, 당장 국가직 면접시험이 6월인데 면접시험이 바뀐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올해까지는 현재의 면접시험 평가 방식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내년부터, 즉 2024년부터 공무원 면접시험이 변경됩니다. 2024년 공무원 시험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반드시 시청해주세요. 인사혁신처는 2월 21일 새로운 인재상에 맞춰 공무원 면접시험을 개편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면접시험을 개편하는 이유는 이번에 인사처에서 공무원 인재상을 새로 정립했기 때문인데요. 인재상이란 이런 거예요. 삼성에서는 열정, 창의, 혁신, 인간성, 도덕성, 포스코에서는 실천, 배려, 창의, 구글에서는 인지능력, 리더십, 열정, 창의, 전문성, 에듀윌에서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인사처가 이번에 정립한 인재상은 소통, 공감, 헌신, 열정, 창의, 혁신, 마지막으로 윤리, 책임, 이렇게 네 가지 요소입니다. 새롭게 정립된 공무원 인재상은 공무원 면접시험 평정 요소에도 적용이 됩니다. 인사처는 면접 시 인재상을 평가하기 위해 사전에 면접 과제를 부여하고 과제에 따라 설정한 질문과 기준으로 응시자를 평가한 구조화 면접을 인재상 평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인사처는 공무원 인재상이 반영된 공무원 시험 면접 평정 요소 개정안을 내부적으로 토의한 다음에 입법 예고할 계획입니다. 입법 예고가 끝나면 내년 시험부터 반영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현재 공무원 시험 평정 요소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 두 번째, 전문 지식과 그 응용 능력, 세 번째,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네 번째, 예의, 품위 및 성실성, 다섯 번째, 창의력, 의지력 및 발전 가능성, 이렇게 다섯 개 요소인데요. 내년에 면접시험이 개편되면 공무원 인재상에 대한 질문들이 면접시험에서 가장 주된 질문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국가직 면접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공직가치였어요. 근데 공직가치, 여러분도 딱 보기에는 쉽게 와닿지가 않죠. 그만큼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라서 면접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요. 공무원 인재상은 앞에 말씀드린 네 가지 요소가 생각보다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향후 개편되는 면접시험이 준비생들 입장에서는 좀 더 편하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만 2024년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한테 조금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면접시험도 기출 질문이라는 게 있어요. 과거에 나왔던 질문들을 토대로 많은 분들이 면접을 준비하는데 내년에는 달라진 평정 요소로 면접시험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새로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변경되는 공무원 시험의 첫 번째 응시자라는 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무원 인재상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시고 그리고 예상 질문을 쭉 뽑아보셔가지고 대비를 하시면 경쟁자보다 우위에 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년부터 변경되는 공무원 시험 면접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인사처에서는 입법 예고가 끝난 다음에 아마 내년도 구체적인 면접시험 개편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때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듀윌 공무원 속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무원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